누가 리더인가? 짐 콜린스는 경영의 바이블로 꼽히는 그의 저서 좋은 기업을 넘어 위대한 기업으로에서 가장 성공적인 리더들의 공통점으로 겸손함과 전문성을 동시에 갖춘 레벨 5의 리더십을 제시합니다. 이들은 개인의 영광보다 조직의 성공을 위해 헌신합니다. 실패의 책임은 자신이 지고 성공의 공은 구성원들에게 돌리는 겸손함이 있습니다. 쉬운 일이 아니라 옳은 일을 합니다. 정의를 흉내내지 않습니다. 정의를 외치지도 않습니다. 정의로운 길을 갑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는 그 어느 때보다 진정한 리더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분열된 사회, 세대 간 갈등, 양극화된 정치, 경제 속에서 우리에게는 어떤 리더가 필요할까요? 과거의 리더십이 지시와 통제, 강력한 카리스마에 기반했다면 이제는 경청과 공감, 섬김의 리더십이 요구되는 시대입니다. 진정한 리더는 높은 자리에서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낮은 자세로 구성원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잠재력을 끌어내고 그 사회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오는 사람입니다. 최근 우리 사회의 리더들을 보면서 안타까운 마음을 금할 수 없습니다. 자신의 이익과 명예만을 추구하는 사람들, 인기를 위해 포퓰리즘 정책의 남발, 비전은 없고 돈과 권력에만 집착하는 모습들. 진정한 리더는 단기적 성과나 일시적 인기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미래를 내다보아야 합니다. 때로는 고통스러워도 변화와 혁신을 추진합니다. 조직 구성원들과 함께 비전을 공유하며 모두가 동참할 수 있도록 끌어가야 합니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급격한 변화를 겪어온 사회에서는 다양한 세대와 계층의 목소리를 아우르는 포용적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386 세대, X세대, 밀레니엄 세대, MZ세대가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며 함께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진정한 리더십의 핵심은 사랑입니다. 조직과 구성원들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면 그 어떤 리더십 기술도 의미가 없는 것이지요. 성경에서 말하는 좋은 지도자는 양들을 위해 목숨을 내어주는 선한 목자입니다. 좋은 지도자는 국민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는 사람입니다. 공자는 좋은 정치로 덕치를 강조했지요. 백성들이 지도자를 마음으로 존경하게 되면 스스로 따르게 됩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러한 지혜와 덕을 겸비한 지도자가 아닐까요? 이런 리더는 하늘에서 떨어지지 않습니다. 좋은 리더가 나올 수 있는 사회적 토양이 필요합니다. 좋은 리더를 알아보고 키워내고 지지할 수 있는 안목을 가져야 합니다. 한 나라의 정치 수준은 그 나라 국민들의 수준만큼이라는 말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스스로 좋은 리더가 되어야 합니다. 가정에서, 직장에서, 지역사회에서 작은 실천을 통해 변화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지금 우리에게는 선전과 선동에 능한 리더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 올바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용기 있는 리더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리더를 세우고 지지할 수 있는 현명한 시민들이 필요합니다. 좋은 리더는 좋은 시민들이 있을 때만 가능한 것이지요. 이제 우리는 새로운 리더십을 키워내야 합니다. 그리고 그것은 우리 모두의 책임입니다. 우리 모두가 각자의 자리에서 겸손히 섬김과 소통의 리더십을 실천할 때 그 작은 변화가 모여 세상을 바꾸는 원동력이 될 것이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우리와 우리 자녀들의 미래를 위해 저와 여러분들의 작은 변화가 필요할 때가 아닐까요?